Yeah.
Join us and then yeah.
We're gonna make Korean
우리 지금 친구, 중국 친구를 초대하고 있어요.
We're gonna drink and then yeah.
Oh, really? All Korean people.
Yeah, we Korean people.
Scary.
There are four Korean people here, so you know.
and we we all speak English, so it's okay.
Ah.
Yeah.
Yeah.
You can join if you want.
So if you don't have any plans,
Yeah, she's been here three weeks already.
really? Uh, you've been here three weeks.
Yeah, yeah. <laughs> Actually, I already, I just
네, 오늘은 한국 분들하고 같이 고기 어, 파티를 하기 위해서 지금 까르푸에 왔어요. 우리가 같이 장을 다 봤습니다. 엄청 많이 샀죠, 우리. 재밌을 것 같아요. 저는 지금 에어비앤비 하우스에 도착했어요. 이렇게 올라가는 길이 있는데 보여드릴까요? 이렇게 올라가면은 여기 침대가 있고 에어컨이 있어요. 신기한 거는 여기 안에 또, 또 방이 있어요. 되게 매력 있는 구조야. 한국에서 이런 집 있으면 살고 싶어. 공간 활용을 정말 잘했어요. 여기에도 또 침대가 있죠? 그리고 여기에 또 침대가 있고, 더 신기한 건 위에 또 있어요. 계단이. 아이씨, 벌써 힘들다고? 짠! 여기 또 이렇게 공간이 있어요. 여기 가면 화장실도 뭐 그냥 있을 거 있는 화장실입니다. 씻는 공간이 분리가 되어 있죠? 대박인 건 이게 있어요. 우리 삼겹살 파티 할 건데 가위 있는 외국 호스트 에어비앤비는 처음이에요. 도구도 다 넉넉하게 있고 발판이 여기다 있네. 좋은 곳을 구하신 것 같습니다. 얼마인가요, 이곳은?
이십 달러요.
이만 이천 원, 이만 사천 원?
이만 사천.
그 정도입니다. 박수! 자, 오늘 장 봤는데 그 장 본 거의 물가를 한번 알려드리려고 해요. 조지아 물가를.
제가 어, 음식을 뭐냐고 너 몰라서.
자, 물 이렇게 육 리터짜리 두 개를 샀고요. 이렇게 도시락 라면, 한국 라면이에요. 한 이거 이백오십 원에서 삼백 원 정도 한 봉지에. 거기다 해바라기 씨 한 오백 원 정도고요. 이거 쌀 사백 원치입니다, 이만큼. 그리고 이제 냉장고, 대망의 냉장고를 열어보겠습니다. 오늘 장 본 것을. 짠! 엄청 꽉 차있죠? 물가를 한번 알아봅시다, 같이. 자, 목살인데요. 이렇게 목살 한 일 킬로그램 정도에 칠천 원 안 하는 가격, 한 육천 몇백 원 정도 해요. 그리고 이거는 삼겹살 샀어요. 삼겹살도 되게 두꺼워요. 이것도 육천 원 정도. 카메라 한 번만 들어줄 순 없겠지?
음, 없어.
여기 거울 비율 잘 나.
카메라 혼자. 다른 물가를 보자면 여기 토마토 이런 거 다 한 이백 원, 그리고 오렌지도 한 사백 원, 감자 세 개에, 아이고 감자 가지마. <laughs> 감자 세 개에 이백 원이에요. 이게 무슨 소꿉놀이도 아니고 이백 원. <laughs> 양파 다섯 개도 이백 원이네요. 그러니까 한국에서 보통 먹는 장 볼 때랑 우리가 되게 비슷하게 장을 봤잖아요. 그래서 한국 장 봤을 때 물가하고 딱 비교하기가 좋을 것 같아요. 마늘은 팔, 구백 원 그 정도이고요. 그리고 당근은 하나에 팔십 원, 삼, 사, 십이. 이거 백이십 원이에요, 오이. 그리고 버섯은 천 원이에요. 많이 샀는데 양송이 이만큼. 그리고 가지 두 개에 삼백이십 원. 엄청 커요, 이것도 가지가.
청양고추 한 봉다리에 팔십 원입니다. 한 이거 여섯, 여섯, 일곱 개? 복숭아 두 개에 육백 원 정도? 하나에 삼백 원 정도예요. 뭐야? 호박 큰 거 백삼십 원. 아, 석류! 석류가 이거 정말 싸거든요. 석류. 석류랑 포도 가격이 진짜 싸요. 사백 원도 안 하는 가격이에요. 진짜. 석류가 진짜 싸요. 또 뭐가 있나? 상추가 얼마세요? 얼마세요? 그러니까 천 원? 천 원에서 천이백 원 정도 사이. 예, 한 다발을 살 수가 있고요. 두 다발을 샀습니다. 고수 한 봉다리. 한국에서 좀 고수 그래도 좀 가격이 나가더라고요. 사백사십 원. 이거만큼 한 봉다리에. 이거면 쌀국수가 그날 하루 장사해요. 쌀국수 집에서 진짜. 왜 장사꾼 같이 변했지? 얘는 어... 누구세요? 이름 뭐세요?
양상추.
네, 얘는 양상추 이천사백 원입니다. <laughs> 얘는 파프리카 두 개. 얘도 구워서 먹을 거예요. 팔십 원입니다. 대망의 포도. 이거 보세요. 포도 진짜 두 송이씩 두 송이씩 엄청 알도 크고 신선해요. 이거 장사하는 건 아닌데 어, 이게 얼마 팔백 원이에요. 진짜 무슨 일이야. 얘는 더 싸. 사백삼십 원. 포도 이거 진짜 무슨 일이야, 포도가 진짜. 한 오백 원? 오백 원 정도면 이거 한 팩 이렇게 살 수가 있어요. 와인은 저희가 저렴한 걸로 사실 구매를 했어요. 레드 와인, 화이트 와인 샀는데 두 개 합하면 팔천 원도 안 하는 거예요. 일 리터짜리 이거 맥주 어, 오 플러스 원 해가지고 저희 다섯 개를 샀어요. 이거 해가, 어, 네, 하나에 천 원.
하나에 천 원. 다 드세요 이제.
<laughs> 네, 이렇게 조지아의 물가를 비교해봤어요. 근데 한국에서 우리가 보통 사는 물건을 샀으니까 한국 물가하고 한번 비교해보면 좋을 것 같아요. 안녕! 이 에어비앤비 같이 쓰는 이쁜 언니가 난생 처음 보는 커다란 카레랑 스프랑 다시다. 진짜 오랜만에 보는 거죠. 짠! 고추장이 우리 고추장찌개 먹을 거다요. 이거 보세요! 립밤보다 더 좋은 고추장, 볶은 고추장입니다.
근데 어디야 어디?
여기는 고추장찌개가 있습니다. 고수도 많이 샀어요, 저희. 샐러드도 하고 여기는 여기 뭔가요?
삼겹살 목살이요.
삼겹살 목살이 굽고 있습니다. <laughs> 야채가 한 소쿠리가 있어요. 이걸 다 구워야 돼요. 저희가 초청한 포토그래퍼가 열심히 사진을 찍고 있습니다. 요리 다 했고요. 이제 먹을 거예요.